러시아 대표단이 이번에 공격을 받아 대규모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카스토비아 기지에서 약 158명이 사망하고 200명 이상이 부상당했습니다. 목격자에 따르면 화학물질로 보이는 폭발이 몇 차례 있었고 멀리서도 보였다고 합니다.
크렘린은 잔인하고 정당하지 않은 공격이라며 우르지크스탄을 비난하는가 하면 각국이 해방군을 테러 조직으로 규정하는데 동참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우르지크스탄은 수년간 테러의 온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조치가 있었을까요?
한 번도 없었죠.
우르지크스탄 해방군은 규모가 크고 모스크바를 타격할 수 있는 무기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연 우린 안전할까요?
Дамы и господа, наш самолет завершил набор высоты. Можете расстегнуть ремни.
지금부터 기내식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메뉴는 좌석 앞에서 확인해 주십시오.
예쁜 가죽이네요.
고마워요.
세상에서 가족이 최고죠.
그렇죠. 이제 곧 딸 생일이에요.
아, 라비아 맞죠?
어떻게 아세요?
아들은 타리크, 남편은 칼리드.
절 아세요?
알지, 사마라. 해방군 군인으로 싸웠잖아. 러시아랑.
그건 오래전 일이야.
오래전. 대답하지 말고 듣기만 해. 이 비행기는 우리가 장악했다. 승무원, 보안요원 다 우리 편이야. 너도 그렇고. 우르지크스탄을 위해 가자. 일어나.
안 돼. 더 있다고요.
시간이 됐어. 지금이야. 맡은 임무를 수행해.
그만하세요. 쏘지 마세요.
이제 탈출한다, 조끼죠. 사마라, 넌 내 기대 이상이었어.
뭘 하려고 그러는 거야?
이건 너를 위한 거야, 사마라.
이게 뭔데?
역사.
빨리 이거 풀지 못해, 이 개자식아!
이번 일로 넌 영웅이 되는 거야.
개소리 하지 마. 난 테러범이 아니야.
그래. 넌 파라카림을 본받아 러시아와 싸우는 시민전사야. 자유의 투사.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전부 너 같은 러시아 사람들인데 왜 같은 나라 사람을 죽이지?
내가 아니야. 너지.
8,000피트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조국과 가족을 위해. 알지? 흔적 남기지 마!
당장 그 전화기 내놔, 이 개새끼야! 아직 막을 수 있다고!
넌 테러범인가?
아니야.
그래 보이는데. 가져가.
도와주세요! 핸드폰 좀 주세요! 폭탄을 해제해야 돼요! 제발! 이러다 죽어요! 제발 도와달라고요! 좀 놔줘요! 핸드폰이 있어야 된다고요! 빨리요! 핸드폰 주세요!
방금 들어온 긴급 속보입니다. 조금 전에 러시아 국적의 항공기가 우르지크스탄 산맥에 추락했습니다.
교신이 끊겼을 당시 항공기에는 133명의 승객과 9명의 승무원이 탑승 중이었습니다.
수사 당국은 의도적인 추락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비행기가 너무 급작스럽게 강하했습니다.
항적이 이상하군요.
수사 진행에 있어 필수적인 조종석 음성 녹음기가 아직 발견되지 않.
수사 진행에 있어 필수적인 조종석 음성 녹음기가 아직 영상을 찍었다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었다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클로프 기지 미사일 공격 후 단 1시간 만에 벌어진 사고입니다.
러시아 대표단이 이번에 공격을 받아 대규모 사상자가 발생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사건이 연관됐을 가능성을 시사하고 이번 사건은 테러일 가능성이
어떤 경우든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나서며 긴장감이 냉전 이후 최고조에.
러시아에서도 조사에 발표했습니다.
이건 마카로프 냄새가 너무 나는데.
코니가 5년간 저지른 것보다 72시간 동안 더 큰 피해를 냈어.
여객기가 추락한 곳은 우리나라고.
사고가 아니야.
현장에서 단서를 찾아야겠어.
운항 데이터에 따르면 사고가 난 비행기는 카스토비아발 소치행 여객기였다. 이 지역에서 연락이 끊겼어.
그거면 됐어.
조사팀보다 먼저 도착해야 돼.
걱정할 건 조사팀이 아니야.
행운을 빈다.